대한민국의 특수부대가 얼마나 대단한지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자, 함께 살펴볼까요? 12위는 대테러 작전의 핵심 777 특수임무대대입니다. 11위는 해군 특수전전단 UDTCL입니다. 바다의 사나이들이죠. 10위는 심리전의 전문가 11공수특전여단입니다. 다음 9위는 사이버 위협으로부터 나라를 지키는 사이버 사령부입니다. 8위는 비밀작전의 달인 13 특수임무여단입니다. 7위는 신속전개의 귀재 제5공수특전여단입니다. 6위는 게릴라전의 스페셜리스트 제9공수특전여단입니다. 5위는 한국특수부대의 자존심, 최고의 전통을 자랑하는 제1공수특전여단입니다. 4위는 대한민국의 심장, 서울을 수호하는 수도방위사령부입니다. 이제 최상위 3개 부대입니다. 3위는 군사보안의 핵심, 국군기무사령부입니다. 2위는 상륙작전의 최강자, 귀신 잡는 해병대, 대한민국 해병대입니다. 그리고 대망의 1위는 최전개 중에 최전개, 특수전사령부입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 12대 특수부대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부대가 가장 인상 깊었나요?